본회 고문되시며 수원 영원교회를 심호하신 또 원로 목사님이신 김봉태 목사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란 주제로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작년 박성국 목사님 취임 예배 때는 아주 많은 목사님들이 모여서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축하했는데, 올해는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이 시기에 이렇게 임영선 목사님 이렇게 인원의 제한을 받아가면서 이렇게 아, 취임 예배를 드리니까 설교자로서도 좀 마음이 조금 좀 <laughs> 이상하네. 세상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 그렇습니까? 뭐 여러 가지로 말을 할 수 있겠지만은 제 생각에는 사람의 마음이 아주 못됐어. 아주 부패했다 이 말이죠. 생각하고 말하는 것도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레미야 십칠 장에 말씀한 대로 만물보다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래요. 어. 여러분, 천지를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나고 나서 모든 만물들은 변하지 않아. 동물도 사나운 동물은 그냥 사나운 대로 변함이 없고, 순한 동물은 아직도 아주 순하더라고. 그런데 사람만은 가면 가면 갈수록 더 악해지는 거예요. 창세기 육 장 말씀에 보면 노아 홍수를 너무나 다 참, 너무나 잘 아시죠? 그때 시대와 뭐 당불한 시대에 사람이 생각하고 계획하는 것이 아주 너무 악한 거야. 오늘날도 말하는 비전이라고 하는 것까지도 악한 거예요. 하나님 없이 내 꿈을 이뤄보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 다 쓸어버리잖아요.
오늘 우리 이 시대에 뭐 칠십 년, 팔십 년 살아가는 이 시대에, 짧은 시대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목회자로 세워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말씀드리면 보면 탕자의 비유가 나오는데 그 탕자가 아버지하고 아버지 말씀 잘 듣고 순종하고 살면 얼마나 참 행복했겠어. 그런데 아버지가 하는 말을 잔소리처럼 들고 간섭한 거로 생각하고 아예 무시해버리고 나 따로 나가서 내 자유롭게 살겠다는 거예요. 이것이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요. 신명기 육 장에 말씀하신 대로 어? 하나님께서 계명을 주실 때 이건 하라, 이건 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을 듣기가 싫어요. 막 간섭하는 것 같아. 예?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품을 떠나는 거예요. 그 탕자의 비유로 말씀한 거예요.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모든 생각하고 말하는 것, 계획하는 것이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에 의해서 순종하며 그대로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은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유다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갔어. 그 유다 백성에게 주는 메시지야, 편지야. 예레미야가 유다 백성에게 하는 말이 너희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변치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